지금부터 그냥 나를 따라하면 돼. <laughs> 지금 당장 나를 따라하시면 되는데 이렇게만 이해해. 지난번에 이제 세 사람이 나와서 뭐 A, B, C, A, A, B 이런 거 했잖아. 근데 쉽게 말해서 1분단, 3분단, 5분단 손들어 빨리. 나 좀 오늘 빨리 얘기할게. 1, 3, 5분단은 A 할 거야. A는 알파벳에서 동그라미 초콜릿 틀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뭐가 1분단이야?
B는 세모 하겠습니다. 세모는 알파벳 B야.
뭔 소리야?
B. 그 다음 4분단은 하트야. 하트는 알파벳 C가 되겠습니다.
우린 뭐야, B야? 우리 B라고 했잖아.
그러면 1, 3, 5분단 손 들어봐. 너희 내가 알파벳 뭐라 그랬어?
A.
A. A는 똑같아요? 달라요?
우리 B다, B.
똑같아요. 근데 B하고 C는 달라. 그래서 그냥 네, 직감대로 나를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시간 없잖아.
근데 다 같이 일단 가겠습니다. 준비. 손뼉 준비해. 시작. 손뼉. 아직 치지 마. 날 따라 해야 돼. 준비하시고.
아무도 안 맞아.
1, 2, 셋, 넷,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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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이거야.
짝짝짝짝짝짝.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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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반복. 아, 노래하지 마!
따, 따.
1, 3, 5분단 손. 네, 우리 6번 오늘 할 일이 많아서. 짝짝. 지금 선생님이 박수 어떻게 반복되는 리듬 표현했나? 1분단 맞춰봐. 시작. 혼자 치겠습니다. 시작.
따따따따.
박수 쳐도 정확했어. 3분단 칠게요.
아, 나 얘 완벽하게 알아.
3분단 정확하게. 여기 리듬이 약간 어려울 수 있지만 같이 하면 괜찮습니다.
우리나는 아니 아니.
시작. 오, 퍼펙트.
주민이가 더 잘하는데.
정확했어요. 자, 5분단 할게요. 시작. 정확했어요. 이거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자, 2분단 집중. 너희는 되게 쉬운 거 내가 줄게. 너희가 B라 그랬잖아. B? B? B는 A랑 다르죠? 그죠? 우리 지난번에 배우다 말았어. 그거 지금 하는 거야. 발구르기 8번 시작. 1, 2, 3, 4. 이 박자야. 어렵지 않죠? 그 다음 4분단 준영 학생
모르겠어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 같이 하는 4분단은 이렇게 할게요. 팔을 위로 올리면서 소리 질러. 아! 둘, 셋, 넷이야. <laughs> 자, 시작.
오.
아, 둘, 셋, 넷. 한 번 더, 셋, 넷이야. 4분단 갈게요. 시작. 아, 셋, 넷.
하나 이거.
아, 셋, 넷이야. 자, 너무 잘했어요. 지금 딱히 어려운 거 없고요. 1, 3, 5분은 박수만 박자 잘 치시면 돼요. 1분단 먼저. A, B, A, C, A. 우리 이거 배울 거야. 시작. 둘, 1, 2, 3, 4. A, C. 셋, 넷. 5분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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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요거야. 일단 음악 1절만 맞춰서 하고 1, 3, 5분단은 정확하게 네, 준비하면 바로 나와.
리전드로
알파벳으로 부르겠습니다. 약간 리듬을 타주세요. 1, 2, A, E, 짜, 짜. B, 1, 2, 1, 2, A, E. 둘, 셋, 넷. 셋, 넷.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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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A, B, 1, 2, 3, 4, A, C, 셋, 넷. 한 번 더. A. 까지.
없잖아.
네, 노래.
넌 내 거야 이미 알고 있잖아.
너희 론도 형식인데 너희만 이해가 덜 됐어.
안 보고 있었어. 엘리제를 위하여.
그래서 내가 부르는 사람 앞으로 나와서 복습 겸 좀 이해를 더 돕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똑같이 나오겠습니다. A, B, C. 요렇게 일단 A, B, C. 자, 지금 우리 A, B, A, C, A 했잖아. 요거 동작으로 이해 완료하겠습니다. 자, 먼저 A 나오세요. <laughs> B, B, 정신 차리시고 C예요, C. 그치? 그래서 우리 지금 손뼉, 발 익힌 요거를 이 친구들 동작으로 좀 복습할 건데. 했어, 이거야. 자, 시작. A 빠지세요. 자, 다음 B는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가. 자, 그 다음 C 나오세요. 자, C는 뭐 하시냐면요. 자, 흔들어 주세요. 시작. 자, 한 줄로 서겠습니다. 한 줄로 서겠습니다. 이제부터 A, B, C라고 생각해요. 선생님, 지난번에 초콜릿 설명해 준 기억나요?
초콜릿 주시나요?
초콜릿. 그래서 얘가 동그라미고 세모고 하트. 알았지? 그래서 형식, 틀, A, B, A, C, A 복습하겠습니다. 선생님 지금 좀 말을 빨리 해요. 왜냐면 5분 늦게 시작해가지고. 내가 나오라면 나오고 옆으로 빠져주세요. A, B, C. 자, 요거야. 다시 서. 자, A, B, A, C, A 부를게. 자, 시작. A, B, A, C, A. 자, 여기까지 A, B, A, C예요. 그러면 질문 하겠습니다. A, B, A, C, A 했잖아, 얘네들이. 근데 누가 가장 많이 나와요? A가 많이 나오죠.
내가 주인공이야.
자, A가 몇 번 나와요? A가 3번 나왔어, 그치? 여기까지 이해 갔어? 자, B는 A와 같아 달라? 다르죠? C는 A와 같아 달라?
C 한번 해줘. 잘 봐, 너. 자, A 한번 해줘. 둘이 같아, 달라? 달라. 잘했어. 마지막 하나 질문 가겠습니다. A는 같아, 달라?
같다.
같죠? 네, 그래서 아까 우리 손뼉, 발, 후 이거 한 거, 네, 이 친구들이 동작으로 잠시 복습을 해 주셨고요. 자, 일단 세 친구 박수. 많이 도움을 주시고 들어가 주시고.